아, 오늘 세 시 경기기도 하고 어, 삼과 가기도 해가지고 되게 힘들고요. 근데 그래도 힘든데 그래도 이긴 힘듦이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파에서 살아났던 킹겐이 나도 예.
나도 보여주마.
서로 난리치고 있네. 약간 재밌는 뭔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으라차차. 어.
네, 응원합니다.
오.
위대 킹겐. 예.
킹겐처럼 건강해.
어, 우주야, 내가 누군가의 꿈이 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내 스스로한테 어, 앞으로 너가 조금 더 자신 있게 내 이름을 외칠 수 있게 내가 더 열심히 할게. 화이팅!
어, 킹겐 선수부터 빨리 잘해줘야 저희가 잘해줘가지고 우리 성훈이 연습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 시우 형이 하는 연습량만큼 하고 있어가지고 뭐 사실 누워서 침 뱉기라고 생각하고요. 뭐 근데 둘 다 열심히 하고 있다 생각해서 크게 뭔가 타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오늘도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그래도 경기력을 떠나서 좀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되어서 그래도 좀 저번에 이제 약속했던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최소한의 양심은 지킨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되게 중요한 경기였던 것 같은데 이 대 일로 이겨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방용으로 말한 거를 밖으로 말한 게 아직 좀 어려가지고 아직 좀 이렇게 많이 배워야 되는 시기인 것 같고요.
어, 사실 시우 형은 속마음으로 되게 좋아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또 이제 시우 형이 그런 말 해줘서 오늘 경기 이길 수 있던 것 같아서 또 시우 형한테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오늘 일 세트 때 라이즈로 좀 우직하게 성장해서 되게 상대 미드랑 순간적으로 삼 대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서열 일 등은 사실 시우 형이 압도적 일 등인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다 사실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확실한 꼴등. 태양 코치님이 아마 확실한 꼴등이 아닐까. 아, 시우 형이 태양 코치님을 자주 괴롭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반응이 좀 재밌어서 태양 코치님이 그래서 꼴등인 것 같습니다.
어, 현빈 추워 보이네 하고 다리 덮어주고 있다. 내가 스위까지 지금 어, 현빈아 추워 보이는데?
한번 하실래요?
아, 코치님?
아까 덥다 그러던데.
어, 네.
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경기 최근에 기세를 타고 있는 케이티인데 케이티도 한번 이겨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 대 일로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 잘해, 잘한 거는 뭐 다들 아시고 못한 게 좀 있을 때 전령 내준 거나 뭐 비에고판 삼 세트 때 제가 좀 빨리 들어가서 일찍 죽은 게 아쉽습니다. 여기 심서열이요. 일단 여기는 농심이 아니고 시우 파라다이스라는 팀이고요. 그 시우 형의 독재적 통치 아래 저희가 잘 따르고 있습니다. 네. 아니, 안 따르는 사람은 없고 그냥 이제 뭐, 뭐 반박을 못할 뿐이죠. 네, 뭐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는 행복합니다. 이 상황이. 네. 제가 좀 그 아레나 운도 없고 정글러라 보니까 실력도 떨어지는 것도 맞긴 한데 그냥 뭐 다 같이 하는데 또 저만 안 하면은 이게 팀 분위기가 이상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도 제가 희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실 저희가 안정적인 경기력은 아닌데 저희도 잘 인지하고 있고 부족한 부분을 꼭 채워서 올 테니까 계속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도 더 잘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트 때 져가지고 약간 쫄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대 일로 이겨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잘 싸우고는 있는데요. 근데 오, 드레이븐의 어, 지우킬입니다.
그때 이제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탑타워 부시고 이제 궁까지 들어오니까 이천 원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일 등은 당연히 시우 형이고 이제 밑은 태양 코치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연습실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이제 시우 형이 태양 코치님을 괴롭히는 걸 많이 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좋은 경기력으로 계속 보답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피오엠 사실 중요하지 않고요. 오늘 경기 이긴 게 굉장히 다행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시우 형은 속마음으로 되게 좋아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미친놈이고요. 아, 저 근데 이게 또 일할 때랑 안 할 때랑 확실히 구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저는 아, 그건 일할 때 모습이라서 저 좋지 않아요. 저는 서포터라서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스포트라이트 받는 게 저한테.
전 시우 형이 하는 연습량만큼 하고 있어가지고 뭐 사실 누워서 침 뱉기라고 생각하고요.
아, 이제 저 저한테 한, <laughs> 저한테 이제 열심히 해보자 하는 저, 저에 대한 말이기도 했는데, 아, 너무 너무 좀, 좀 비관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아, 김현수 선수 너무 비관적인 사람인 것 같고, 근데 운동을 해서 제가 뭐라 더 말을 못하지만 어, 좀 생각을 좀 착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농심이 아니고 시우 파라다이스라는 팀이고요.
아, 야, 네. 진짜 어이가 없다. 다 뭐만 하면 다 내 탓하면서 다 방패막상 해놓고 이제 왕국이라 하네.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게 여기서
맨날 커피도 김태형 코치가 가지러 가다.
제가 꼴찌여서 그래요.
저 아니면 태양 코치님 가지러 가긴 해요.
꼴찌로 뽑히셨어요.
예.
만장일치예요. 혹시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저 꼴찌 맞고 열심히 노력해서 애들한테 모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꼴찌예요, 저는.